얘 둘을 이제 풀어서 저 뒤에 오부잣집에 거기가 잔디밭 초원이 있거든요. 엄청 좋아요. 특히 이 얘, 얘가 웰시코기 양치기 개라 거기 가, 풀어놓으면 뭐 환장할 정도죠. 근데 오늘은 드디어 얘가, 예, 내 목줄을 풀어줬더니만 오부잣집에서 닭을 많이 키우는데 닭 한 마리를 물었어요. 다행히 뭐 닭이 죽지 않고 뭐 잠깐 날개만 다, 다친 것 같은데 사고를 친 거죠. 그 특히 이런 사냥개들을 데리고 옛날에도 그랬을 것 같아요. 치빙 전렵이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한다. 그 노자에 나오는 구절이거든요. 그렇죠. 그 막 사냥하고 전쟁하면 사람이 미쳐요. 아주 미치는 거예요. 이게 막 사람들이 피를 보면은 완전 미치게 되는 거예요. 얘, 얘들은 둘이 지금 묶어놨다가 지금 이제 풀어놓으니까 막 완전, 완전히 난리 난 거지. 그래서 아, 이게 자유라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야. <laughs> 그래서 저 자신을 놓고 봐도 예전에 몽골 가서 아, 너무 막 그냥 신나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이게 뭐 그걸 절제할 수 있느냐 절제할 수 없느냐는 그 사람의 수양의 그 가늠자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많이 부족했는데, 어, 그렇죠? 음. 뭐 지금이야 뭐 어떤 경우에 처해 있더라도 또 나가고 싶어? <laughs> 누룽지야, 또 나가고 싶지? 아주 신나지? <laughs> 이제 안 돼. 너 가서 또 오부잣집 닭들 다 물어 죽이면 나 돈도 없는데 어떻게 내가 물어 죽었냐? 어? <laughs> 그래, 거기 가서 놀아. 어, 뒤에서 나는 너 개구멍으로 너는 못 빠져나가. 등치가 커가지고 너 가서 뒤에서 놀아. 음, 그래, 너는 이제 완전히 묶어놨어, 이놈아. 이 자식 오늘 벌이야. 응? 너 때문에 오부잣집 닭 한 마리가 날개 쪽지가 조금 상했을 것 같아. 그래도 뭐 다행히 뭐 주인이 변상해 주라고 하진 않았으니까. 응? 너 오늘 고마운 줄 알아야 돼. 알았지? 알았어? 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왜, 왜 그래? 왜, 왜, 왜 그래? 이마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 자식이 맨날 지, 지, 왜? 아니, 쟤는 고양이 막 지나가면 막 짖어요. 고양이 지나가면. 이제 저는 묶여, 묶여 있고, <laughs> 저는 묶여 있고, 저 누룽지는 불려 있으니까 이게 아주 정말 화나는 거지. 얘가 아주 시샘이 질투가 보통이 아니에요. 보통이 아니야, 얘가. 아이고, 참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넌 이제 아, 벌이야. 알았어? 벌로 좀 묶어놔봐. 내가 저기, 저기, 저 뭐야.
도고온천역에 가서 와이파이 거기 올려, 와이파이로 예, 도, 너, 니들 동영상 올려놓고 그 다음에 올 테니까. 알았지? 원래는 니들 끌고 거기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렇지? 음. 그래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